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혜예요. 또 돌아온 다이소깡. 저기 TV 자리는 오늘 제 사촌 동생이 저번에 놀러 왔어가지고 지금 플리를 보고 있어요. 사촌 동생 몇 살이냐고요? 비밀이에요. 나는 짠 방구형 핸드폰 놀터. 저희는 스마트톡이라고 부르죠. 그다음에 책봉이 다 사라졌어요. 택봉이 다. 아휴 진짜. 짠! 미니 수나파움은 제가 진짜 갖고 싶었어요. 이건 더 갖고 싶었다. 원터치 정량! 이렇게 딱 우연히 한 개 남아있어서 겨우 구했어요. 네. 짠! 캐릭터 파업 인덱스. 이것도 갖고 싶었어요. 이거는 더 집었던 스프레이 용기. 그리고 정수기 물도 있어요. 군침도 네. 다음에 언니 생일 선물 담아줄 거랑 진짜 언니, 아 진짜 여러분 여기 담겠냐고요? 여기는 사탕 담을 거예요. 저희 언니 할로윈데이 생일이에요. 짠! 이건 언니가 좋아하는 폼. 짠! 선물 상자예요. 짠! 감성 풍경 스티커랑 마지막 두 개. 짜잔! 데코 스티커인데 얘는 왜 4개 들어있는지 알아야죠. 얘는 그거 너무 예쁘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 들어있는 거고, 얘는 좀 얘보다 좀 덜 예뻐서 두 개, 4개 들어있는 거 아닐까요? 일단은 스프레이 용기부터 열어볼게요. 오늘의 준비물은 컬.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아이고 뒤에 찍찍이 있네. 숫자를 만들고 있어. 사촌 동생이 몇 살이냐면 6살이에요. 6살. 이름은 진짜 말해줄 수 없어요. 저번에 사촌 동생 영상 찍었는데 그거 찍었어요. 야! 저 부끄럽대요. 올려줬는데. 스티커를 올려줬지만. 혼내는 목소리. 이거 물을 넣을까요? 엄마 물 쏟아. 언니 학원 갔어요. 뻥이에요. 죽겠어요. 아, 나 못 푸겠어. 마지막에 풀게.
아니야. 이렇게 뜯을게요. 미니 수납함 더 뜯을게. 진짜 조심해야 되겠네. 겁나 안 뜯기네. 얘는 깔끔 제거. 다이소인데 이거. 네? 얘인데요. 얘는 이거만 뜯으면 돼요. ASMR. 진짜 깔끔하게 뜯겼네. 욕해서 죄송해요. 저 욕 잘 안 하는데 언니한테 배웠어요. 좀 배워볼래? 라고 해가지고. 아, 너무 귀여워요. 아까 제가 욕 쓴 부분은 귀를 막아주세요. 아, 어떡해. 짜증나. 아, 이거 그냥 이렇게 하자. 저 똥손이라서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해요, 여러분. 잠깐만요. 양빨이 들었대. 이럴 거면 카드 왜 들고 왔을까요, 제가? <laughs> 봉지 냄새. 오늘 칼로 할게요.
우와, 진짜 이모가 오셔가지고 진짜 뭔가 징그러운데? 또 한 거 붙이면 진짜 심해요, 진짜. 작은 거에도. 아. 제발, 제발. 어, 미쳐버렸어, 니 때문에. 어씨. 응? 안녕. 정리는 안 올릴게요. 안녕. 무편집이에요.